공개 수업은 일상의 수업을 나누어주고 수업의 주인공은 참관을 하는 관찰자가 아니라 수업자가 그 수업의 주인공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죠. 그러면 공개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수업 나눔을 하게 되는데 그 사-, 수업 나눔의 흐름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업 나눔을 할 때 수업자를 만나고 듣고 이해하는 이해 단계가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수업자의 시선을 갖추는 것이 좋겠습니다. 두 번째 단계는요, 수업의 의미 찾기입니다. 수업에 있어서 어떤 것이 의미 있게 다가오는지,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, 의미를 찾아서 수업자를 격려해주고 수업자 자신을 이해해주고 알아주는 수업 친구로부터의 진정한 격려, 이 단계고요. 세 번째 단계는요, 수업자의 고민에 머무르기, 즉 수업을 하는 어, 수업자와 직면을 해서 그 수업자가 자신의 고민이 무엇인지 이러한 것들을 어, 직면해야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. 네 번째 단계는요, 함께 깨달음 나누기, 즉 수업자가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같이 어떤 고민이 있었는지, 어떤 성장이 있었는지, 어떤 아쉬움이 있었는지 이러한 것들을 같이 나누고 어, 깨닫는 그런 단계입니다. 이 단계에서는 성찰적인 질문이 필요하겠지요. 가장 수업을 하면서 좀 아쉬웠던 부분, 또 수업자의 고민을 들으면서 어떤 부분이 마음에, 어, 어떤 마음이 드셨는지 이러한 것들을 나누는 단계입니다. 어, 수업을 나눌 때 이런 흐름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수업자의 시선으로 이해해 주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수업에 있어서 의미를 같이 찾아주는 격려 단계가 있고요. 세 번째는 수업자가 어떤 고민이 있는지 직면하고요. 네 번째는 함께 성찰, 성찰을 도와주는, 나누는 그런 도전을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. 네, 수업 나눔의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.